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 미중 무역 협상 대표로 나갔던 스캇 베센트가 정말 큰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정말 천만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 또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어, 트럼프 정권에서 가장 중요한 키 맨은 스캇 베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드려왔었던 겁니다. 부통령인 밴스는 너무 강경하고 아직 젊어서 경험이 저보다 나이가 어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베센트가 어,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유능한 참모인 것 같고 어, 이번에 어젠가 트럼프 인터뷰한 거 보니까 어, 미중무역 협상에 대해서는 그 협상팀이 잘 꾸리고 있, 잘 꾸리고 있고 그들한테 어, 맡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베센트를 좀 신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어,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을 볼 때는 야, 이번에 사 년 동안 어, 잘하면은 베센트가 차기 대통령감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제이디 밴스는 베센트를 굉장히 경계하고 그렇지 않을까. 왜냐면 차기 대통령이 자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그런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나, 권력 투쟁 이런 것들도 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화제를 좀 바꿔보고요. 중국이 결국 에이아이 선도를 차지한다. 실리콘밸리 리더들의 경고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중간에 리사수 누님인데 형님같이 굉장히 <laughs> 파워풀하신 분이잖아요. 진짜 멋있는 분인데 아, 이분도 있고 저 옆에는 또 젠슨 황도 있고요. 왼편에는 누구지? 그 샘 알트먼 있잖아요. 이 사람들 다 총 출동해가지고 상원 청문회입니다. 어, 그냥 자리가 아니고 상원 청문회가 나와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일단 젠슨 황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에이아이 분야에 있어서 미국에 뒤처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특히 화웨이 같은 경우 무시무시하죠. 제 친구가 통신 쪽, 어, 삼성전자 통신 쪽에 있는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십 년 전에 야, 화웨이를 이길 수가 없다. 십 년 전에 그런 얘기 했었어요. 십 년 전에도 글로벌 그 점유율이 일 위였었고 지금도 일 위인데 언터처블하죠. 근데 그때는 통신 장비 위주로 하던 하고 이제 핸드폰 이렇게 하는 애들이었는데 지금은 뭐 자율주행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걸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젠슨 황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기업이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엔비디아가 만약에 중국에다가 제품을 공급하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나게 되면 화웨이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뭐 지금 어센드 구백십 시리즈가 엄청나다라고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한 삼, 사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물론 이제 엔비디아의 그 쿠다라든가 여러 가지 생태계들도 있고 기술적으로도 단기적으로 따라잡기 쉽지 않을 텐데 그 아랫단에 있는 더 큰 시장 같은 경우에는 화웨이가 충분히 다 접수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핸드폰 시장은 지금 아랫단부터 접수하고 있는 게 중국 기업들인데 이미 중국 기업이 전 세계 그 판매량의 절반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해외 여행을 하면서도 봤던 화웨이의 그 엄청난 점유율과 영향력 이런 것들 또 그 평가들, 사람들의 평가들을 보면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젠슨 황을 비롯해서 리사수라든가 샘 알트먼이라든가 다들 이제 중국을 지금 경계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에스엠아이씨도 그렇고 여러 중국의 업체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치고 올라오는 게 장난이 아니고 매출 올라오는 게요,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한 게 아니고 삼십 퍼센트씩 올라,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을 보게 되면 일 위야 뭐 당연히 굳건하게 티에스엠씨고, 삼성은 작년에 십육 퍼센트였는데 어, 재작년에 십육 퍼센트인데 작년에 팔 퍼센트대로 떨어졌고, 그리고 에스엠아이씨가 치고 올라서 오 퍼센트대가 올라왔는데 올해 잘하면 하, 에스엠씨가 삼성 자리를 꿰차게 될 것 같고, 뭐 유, 유엠씨 아래 저 어디죠? 중국 화홍 반도체, 전 지금 낯선 업체긴 한데 얘네들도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얘네들이 상당히 중국 애들이 상당히 빨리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점유율이 많이 줄었어요. 물론 삼성 개인 그 개별적으로도 이슈가 있죠. 어, 이나노 공정을 잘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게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가 작년까지는 이제 대만 업체들이 전체 이 글로벌 파운드리에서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했다라고 하는데, 이 년 뒤인 이 년 이십칠 년에는 중국이 대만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게 일단 중국 시장을 다 접수하게 될 거고, 음, 그리고 수출도 엄청나게 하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시장도 초토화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젠슨황이 그런, 어, 경계심을 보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 삼성은 계속해서 점유율이 떨어지게 될 것 같고, 지금 텍사스에, 어, 건축한 그 공장 같은 경우에도 점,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미국 주식시장에서 buyback, 그 자세, 자사주 매입을 하는 그 미국 기업들의 그 분량 규모가 일조 달러를 넘어섰어요. 엄청납니다. <laughs> 엄청나, 진짜. 그만큼 주주에 대한 그 배려, 이게 엄청난 거고, 또 이제 에이아이 센터 같은 경우에도 그 투자가 엄청나죠. 일단은 버는 돈이 많아요. 이익 규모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 이익 규모를 또 투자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 선순환이 상당히 잘 돼 있고, 이것도 지디피에도 상당히 많이 기여를 하고 하는 것 같고, 주식시장에도 당연히 기여를 하죠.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는 돈을 벌어가지고 이거 다 어디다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쌓아놓고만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미국은 꼭 신흥국처럼 버는 거 족족족족 이렇게 투자, 미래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 이렇게 주주에 대한 그 투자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진짜 제대로 된 시장 경제고, 우리나라 기업들은 뭐 buyback도 별로 안 하지, 배당도 짜지, 거버넌스도 상당히 안 좋지. 하, 이런 시장에 왜 투자를 하시는지 저는 잘 이해를 못하, 못하, 뭐 자선기업 하시는 것도 아니고 자선활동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사학개미들을 상당히 좀 응원하고요. 그리고 달러를 이렇게 벌어들여서 국부를 증강시키는 이런 활동들이 이게 진짜 애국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가 거의 십 년 가까이 삼만 불대에서 일 인당 지디피가 머물러 있는데, 앞으로 이제 삼만 불 돌파하려면 이런 활동들이 점점 많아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그러려면 일단 본, 본 투자인 그 주식 자체는 깨먹지 말아야죠. 배당은 엄청나게 많이 들고 있어요. 왜냐면 규모가 지금 뭐 해외 미국 주식 투자 규모가 백팔십 조 넘는다고 하니까 엄청난데, 근데 그걸 깨먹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해외 투자는 늘어나게 될 것이고, 이거는 결국에는 달러보다는 원화가 약세가 될 것 같다. 이게 천사백 원대 다시 돌파하고 그 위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러브 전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것은 미국과 러시아의 대리전이다. 이런 거를 좀 보여달라, 만들어달라고 했는데, 어, 푸틴까지는 잘 그렸어요. 근데 푸틴 옆에 있는 이, 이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또 악수라고 써. 대리전이라는데 악수라고 써가지고 잘, 잘못 만들어진 그런 그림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뭐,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어, 지금 대리전 양상인데, 문제는 이 전쟁의 승리자가 미국이 아니라 러시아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됐어요, 지금. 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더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는 것 같고, 뭐 스타링크라든가 뭐 팔란티어라든가 뭐 드론이라든가 막 미국 쪽이 엄청난 화력이다, 막 첨단 그런 전쟁을 지금 펼치고 있다, 전자전을 펼치고 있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결국엔 승리가 지금 러시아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점령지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끝, 끝내라고 하지만 어, 러시아는 더 버틸 수 있다는 그 여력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지금 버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버티고 있는 게 러시아한테는 더 유리하죠. 왜냐면 아무래도 작은 나라인 우크라이나가 더 불리한 건 사실이고, 이러다가 정말 한 일 년 더 진행이 되면은 우크라이나 자체가 어, 다 먹힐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는 나토한테 상당히 어, 무서운 결과를 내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전쟁 자체가 홈그라운드가 러시아 홈그라운드잖아요. 미국의 홈그라운드가 아니잖아요. 그럼 당연히 러시아가 유리하죠. 우리나라, 우리가 축구 같은 거 봐도 홈그라운드냐 어웨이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당연히 러시아한테 유리하고요. 안타깝지만 우크라이나라는 아름다운 민주자 자유주의 국가가 지금 이렇게 먹히고 있는 상황인데, 강대국들을 뭐 유럽이라든가 다 이제 팔짱 끼고 그냥 보고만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상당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전쟁이 너무 멀리 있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냥 강 건너 불 구경하듯 보고 있는데, 음, 만약에 지금 전쟁이 네 군데에서 세 군데서 지금 펼쳐지고 있잖아요. 아랍 가자지구도 그렇고 지금 인도 파키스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아직 인도 파키스탄은 뭐 휴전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국지전이 계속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만약 전쟁이 어, 대만 쪽으로 이제 어, 번지게 된다면 과연 미국이 중국을 이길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앞에서 제가 러시아와 미국의 대리전이라고 이제 이야기했지만 자세히 보면 그 돈하고 무기를 댄 중국 그리고 러시아가 한 패죠. 아, 물론 이제 북한도 이제 탄약하고 여러 가지 무기 그리고 병력까지 이제 지원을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러시아와 중국과 북한의 연합군인 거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하고 유럽, 나토 이렇게 연합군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탄화를 뭐 수출 비슷하게 해서 지원을 하긴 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 미국, 나토, 한국, 뭐 일본도 들어갔나? 뭐 이쪽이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 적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독재자 국가들이 지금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근데 만약 대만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똑같아요. 어, 러시아와 중국, 북한이 한 팀이고 미국과 일본, 한국 이게 한 팀이에요. 나토는 그냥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여력이 없어요. 그렇죠? 우리 이 대만 쪽의 전쟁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팀들 간의 연합팀과의 전, 그 전쟁인데 장소만 바뀐 거거든요. 근데 여전히 이 대만 쪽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으로 볼 때는 어웨이예요. 홈, 홈그라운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유리할 수밖에 없겠다는 이야기들은 뭐 제, 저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인데, 미국의 수많은 군사 전문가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사실은 미국과 중국이 처음으로 전쟁했던 시기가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었는데 그때는 비겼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화력은 엄청나게 셌던 게 미국이었는데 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국과 북한 사이가 근래도 좀 안 좋긴 하지만 결국에는 북한도 중국 편을 들 수밖에 없죠. 왜냐면 북한이 미국 편을 들진 않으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중국이 북한을 끌어들여서 어, 원점이라고 할 수 있는 남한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미국을 지원하는 대한민국의 원점 타격을 위해서 북한을 끌어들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대만 전쟁은 터지면 안 돼요. 대만 전쟁이 강 건너 불의 전쟁이 아닌 거고, 그리고 이 전쟁 우리나라는 휘말리면 안 되는데, 우리나라가 예전에 미국이 하고 있는 전쟁에 휘말렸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뭐였냐면 이제 베트남 전쟁 때 아무래도 우방이기도 하고 천구백오십 년에 그 한국 전쟁 때 미국이 우리나라를 도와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휘말리긴 했었는데, 그래서 많은 피해를 우리나라도 봤었죠. 고엽제 피해자도 상당히 많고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이번에도 우리나라가 상당히 높은 가능성으로 이 전쟁에 휘말릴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전쟁이 나게 되면은 이 미국을 어, 응원하고 미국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상당히 많아요. 특히 이제 광화문에서 이제 태극기를 이렇게 휘날리는, 성조기랑 같이 휘날리는 분들이 뭐 노인분들이긴 하지만 상당히 높은 비율로 미국을 지원해야 된다, 그런 여론이 있을 수도 있, 있을 것 같고, 뭐 그분들이 전쟁에 나갈 가능성은 전혀 없죠. 어, 젊은 사람들이 많이 피해를 볼 것 같은데, 그리고 러시아가 역시 북한을 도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뭐냐면 이번 러우 전쟁 때 북한이 삼천 명이 넘는 병력을 지원을 했어요. 무기랑 같이. 그렇게 해서 전세가 역전이 됐어요. 특히 십이월 달에는 상당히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가 있었는데 요거를 탈환을 하는데 그 북한군이 상당히 큰 역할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삼천 명이 들었기 때문에 이 전쟁 같은 경우는 지금 물자 전쟁이기도 하지만 병력의 전쟁이기도 한데, 지금 러시아 같은 큰 나라도 지금 병력이 모자라가지고 시가 말라가지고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고, 우크라이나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작은 나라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었는데 북한군이 삼천 명 정도가 들어와 버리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전세 역전 효과가 있었던 거죠. 무기도 좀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십이월 사일인가 그 러시아 외무부에서 공식적으로 북한군이 어 우리를 돕고 있다, 참전하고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푸틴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우리에게 엄청나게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영원히 잊지 않겠다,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완전 지금 혈맹 상태가 된 상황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한반도 쪽에 전쟁이 나게 되면 러시아는 당연히 북한을 지원할 수밖에 없죠. 뭐 무기를 지원할 수도 있고, 지금 현재도 러시아가 원유라든가 식량같이 러시아에서 넘쳐나는 것들을 북한에다 엄청나게 지금 지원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 김정은이 엄청난 빅딜을 했는데, 물론 엄청난 많은 이제 북한 그 군인들이 이제 죽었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러시아랑 상당히 잘 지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전쟁이 나게 되면 러시아까지 우리나라의 적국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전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가서 러시아는 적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이 돼버렸고, 러시아에 있던 우리나라 기업들은 다 이제 퇴출된 상태고, 그래서 이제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러시아의 관계는 무엇보다 상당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이제 제가 이제 내년에는 다시 한국을 떠날 텐데, 어, 뭐 결국에는 시베리아를 거쳐가지고 유럽도 가고, 그리고 중앙아시아도 가게 될 것 같은데, 중앙아시아에 있는 많은, 많은 국가들이 지금 전쟁에 휘말리고 있어요. 어, 특히 이제 인도, 파키스탄 같은 경우도 갈 예정인데 <laughs> 못 가, 가면 다 이제 막 이게 막 폐허가 돼 있거나 막 이러지, 이러, 이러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또 아랍 쪽도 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같은 데도 가야 되고, 거기도 이제 위험 지역이 돼서 이제 일단 가지 말라고 나와 있잖아요. 가지 말라는 데는 저는 안 갑니다. 안 가는데 걱정이 많이 되고, 우크라이나도 못 가봤는데 우크라이나도 다 망가져 있을 거고, 하, 점점 좀 여행을 하기가 쉽지 않은 어, 글로벌 전 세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슬라이드까지 왔는데요. 뭐 벌써 이제 한 시간 가까이 얘기했는데, 어, 버핏이 갖고 있었던 그런 종목들이에요. 여기 보면 육십 년 가까운 이제 투자 역사, 역사 동안에 코카콜라라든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뭐 피엔지, 존슨앤존슨, 유피에스 이런 종목들이 보이잖아요. 애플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팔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명함도 못 내밀고, 오히려 비와이디가 이천팔 년부터 책, 어, 투자 시작했나? 어, 엄청 오래됐죠. 십삼 년 동안 투자했다가 지금 거의 지, 저, 지분을 정리한 상태인데, 이 지분 정리도 미중 무역 전쟁을 보고 이제 정리하신 거죠. 결국에는 미중 무역 전쟁은 이번엔 어, 어느, 어느 정도 이제 종료가 되긴 하지만 앞으로 또 반복이 될 가능성이 있고, 다른 정권에서도 반복이 될 수도 있고, 계속 견제를 하게 되고, 패권 경쟁은 뭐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국 주식들을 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종목들을 쭉 보시게 되면은 다 저베타 종목들이에요. 시장이 뭐 아무리 크게 움직여도 얘들은 크게 변동폭이 크진 않아요. 그래서 남들 벌 때는 적게 벌고 깨질 때는 덜 깨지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종목들이 저도 그렇지만 아이티 종목들인데, 그래서 트레이딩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투자 경력이 육십 년 이상이 되고 안정적으로 이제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런 종목들을 장기 보유하는 게 결국에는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텐, 인텐시브한 그런 투자를 하게 되는데, 이게 보면은 consistency라고 적혀있잖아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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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저는 고베타 종목들을 하게, 하고 있긴 하지만 어, 이렇게 막 인텐시브하게 막 하고 있진 않고, 이렇게 어, 현금을 갖고 있다가 이제 폭락이라든가 이럴 때 사서 쟁여놓고, 이렇게 쟁여놓고 또 현금을 한, 한, 한 다음에 또 폭락이 오면 사고, 이렇게 consistency한 그런 투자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많은 분들은 intensity에서 레버리지를 펼쳐가지고 이렇게 투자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 그런 케이스들은 오래 가기 힘들다. 그래서 레버리지 투자를 하지 마시라, 그렇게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인의 투자 방법 스타일은 본인이 이제 만들어가는 거긴 한데, 근데 확실한 거는 이렇게 저베타 종목으로 꾸준히, 대신 이제 돈 잘 벌고 어, 어떤 업종에서의 지배력이 해자가, 해자라는 얘기 많이 하죠. 경제적 해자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종목들을 쭉 가, 가져가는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고, 또 중간중간에 현금 만들어 놓고 또 폭락해서 사고, 이런 방법들을 워렌 버핏은 계속 수십 년 동안 해왔었죠. 그래서 이걸 잘 하이브리드해서 자기만의 투자 방법을 가지고 밀고 가는, 이게 보면 뭡니까? 밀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밀고 가지 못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다. 시장을 이기는, 어, 마지막에 웃는, 여러분들 육십 대, 칠십 대 주식을 정리하실 거 아니에요? 끝내실 거 아니에요? 그때 웃는 사람이 진짜 승리하는, 어, 자가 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독거투자일지 같은 경우에는, 어, 독서 토론방을 만들어 가지고 이런 방법, 어, 꾸준하게 오래 갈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그 뭐랄까 연구하는 그런, 어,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시중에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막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주식 투자 강의한다라고 하면서 막 그런 거 하거든요. 근데 주식을 잘하는 데 있어서 꼭 그런 강의들을 피-, 배울 필요가 있을까? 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런 강의 들어본 적도 당연히 없고, 또 그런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돈을 그렇게 막 벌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그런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돈이 많다면 그런 걸 하지 않거든요. 그런 거를 그 장사를 하진 않거든요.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받아가면서. 저는 예전에 패스트 파이브인가? 그런 데서 막 주식 강의를 하는데 백구십오만 원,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런 거 받는 거 보고 와 진짜 사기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보니까 유튜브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그걸 돈 벌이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그러실 필요 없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 주식책들 열심히 어, 커리큘럼을 여러분들이 짜시든 저희 방에 오셔가지고 보시든 해가지고 꾸준히 읽어가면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키워가는 게 저는 그게 맞다 보고요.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하지 마시고 몇십만 원만 그 책에 투자하셔가지고 점점점 이렇게 실력을 올리는 게 더 정상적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강의하신 분들 실력이 그 투자의 구루들, 우리가 읽고 있는 그 책들의 투자의 구루들보다 더 주식을 잘하냐? 라고 묻는다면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더 욕심 있으면 더 많은 책들을 보면서 또 실전 경험을 쌓아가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책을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주식 투자했던 그런, 어, 과거들을 복귀할 수가 있고 생각을 할 수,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유튜브 보시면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다 흘러갑니다. 이게 실력이 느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은 현학적이거나 뭐 그냥 어, 휘발적인 그런 얘기, 이야기들, 뉴스거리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고 투자를 하게 되면은 투자 실적이 좋긴 쉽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 실력이 된 상태에서 그런 뉴스를 들어야지 거르거나 아니면 잡거나 할 수가 있는데, 실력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런 얘기 들어봤자 오히려 부화뇌동 매매를 하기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거를 줄 아는 그 귀를, 그 실력을 만들려면 결국에 책을 보시고, 어, 대가들의 그런 투자 방법들, 그런 멘탈 관리 이런 것들을 도제식으로 스스로 깨우치면서 공부하시는 게 그게 최고의 주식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책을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혼자 책을 보시면요 안 돼요. 같이 책을 읽어야 됩니다. 이게 생업을 하면서 책을 읽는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곱 시에 딱 여의도 도착을 해요. 그래서 커피숍이라든가 어떤 회사의 그런 빈 공간, 라운지 이런 데서 책을 두 시간 동안 봤어요. 핸드폰은 가방에 넣거나 양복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저랑 가-, 상당히 먼 위치에서 핸드폰 있으면 자꾸 핸드폰 보거든요. 그렇게 이제 완전히 독하게 마음으로 공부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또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생업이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했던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생업, 또 가정, 뭐 집안일 이런 것들 때문에 독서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책을 읽-, 읽는 사람들이 끌어주고 당겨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독서 토론방에 가입 버튼 그리고 누르고 오시면은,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 뭐 커피값이 커피값, 어, 이거 커피값의 한 삼십 퍼센트는 구글이 떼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한테 떨어진 건 별로 있지도 않아요. 대신 여러분들이 얻어갈 것들은 상당히 많고, 또 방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또 수많은 좋은 정보들도 많이 접할 수 있고, 또 이 시장의 여러 가지 정보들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단톡방에 들어오신 것, 가입 버튼 누르시고 어, 들어오신 걸 추천을 좀 드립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laughs> 삶, 어, 시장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